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영어 선생님 손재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요, 여러분하고 Reading Comprehension, 그러니까 교과서 오과 Part 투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 볼까요? 자, What matters most? 자, 뭐였습니까? 가장 중요한 게 그래서 뭔데? 라는 의미죠. 어, 가장 중요한 게 도대체 뭐냐? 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 한 이제 anecdote, 스토리를 가지고 얘기를 하죠. Three questions. 자, 세 가지 질문이었어요. 자, 왕이 어, 자기한테 가장 중요한 게 뭔지를 찾아서 떠나는 어, 그런 여행이었죠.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vocabulary 먼저 볼까요? 백이십이 페이지부터 백이십삼 페이지까지 저는 갑니다. 첫 번째 나온 단어는 decline이고요. 두 번째는 respond, 세 번째는 spade, 네 번째는 eventually, 다섯 번째는 wound. 이거 wound 아니에요. wound입니다. 동사로 wound. 그 다음에 bandage 있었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exhaust. exhaust 아니고요. exhaust입니다. exhaust. exhaust. 원래는 exhausted가 나왔을 건데요. exhaust로 갑시다. 자, decline은 감소, 하락, 명상으로 쓰이고요. 그 다음에 축소라는 의미로도 쓰이죠. 비슷한 의미죠. 그러니까 부피가 줄어든다, 뭔가 상태가 안 좋아진다, 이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브이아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자동사입니다. 목적어가 필요 없어요. 자, 줄어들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브이티는 transitive verb라고 해가지고 타동사입니다. 뭐 transitive verb를 알 필요는 없어요. 타동사란 것만 아세요. 타동사는 뭡니까? 목적어가 꼭 있어야 되는 음, 동사죠. 초대 같은 것들을 거절하다, 사절하다를 decline, 뭐 refuse도 쓸 수 있죠. 똑같은 의미예요. 자, 그다음 respond는 무슨 의미입니까? 동사죠. 일단 대답하다, 답장을 보내다, 반응하다, 대응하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spade는요, 어, 여러분이 일단 카드를 떠올리는데 그 카, 카드에 spade랑 비슷하게 생긴 게 뭐가 있어요? 그쵸, 삽이죠. 자, 삽이고요. 농기구에 갈애라는 게 있습니다. 삽의 대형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걸 표현하기도 해요. 음, 그 다음에 뭔가를 삽으로 파다라는 타동사로도 쓰이고요. 그다음 삽질하다라는 자동사로도 쓰입니다. 이게 <laughs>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속어 삽질하다가 아니고요. 진짜 삽으로 푹푹 파는 그거 삽질을 말하는 거예요. 자, eventually는 여러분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결국엔, 궁극적으로, 끝내, 마지막엔 이런 의미죠. 자, 그 다음에 wound가 있습니다. wound는 뭡니까? 네, wound는 상처 또는 상처를 입히다라는 동사로도 쓰입니다. 신체적, 심리적 다 쓸 수 있어요. 자, 이거 말고요. wind의 과거인 wound가 있어요. 잠깐만요. 아이고. 자, wind의 과거인 wound, wound가 있습니다. 자, wind, wound, Wound가 있죠. 이거는 태엽 같은 거를 감다라고 할 때 그 wind입니다. 그거의 어, 이제 동사 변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bandage는요, 붕대입니다. 밴드, 밴드 이런데 원래는 bandage가 맞아요. 자, 붕대를 감다, bandage, bandage something up 하면은 어, 붕대를 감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exhaust는 뭡니까? Exhaust. 그쵸? 이거는 자, 배기가스, 배기관까지가 명사형이고요. 동사 의미로 쓰면요, 지치게 하다, 고갈시키다, 특정 주제를 샅샅이 뒤지다, 이런 의미로 씁니다. 여러분은 책에 나온 exhausted는 그럼 뭡니까? Exhausted는 과, 이거의 과거 분사형으로 뭡니까? 형용사처럼 쓰이죠. 분사는 과거 분사형으로 고갈된, 지친, 뭐 완전 기진맥진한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보, 보통은 제가 paragraph 일, 이, 삼, 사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이번에는 paragraph로 따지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파트 일, 파트 이로 하겠습니다. 자, 백이십이 페이지의 파트 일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한번 읽어볼까요? 자, 어, 영어, 영국식을 제가 한번 따라해 볼게요. 어, 잘 못하는데 따라해 보겠습니다. The hermit listened carefully, but declined to respond. "You must be tired," the king said. "Let me help you with that." The hermit thanked him, handing the king his spade. The king worked for a long time while the hermit watched him silently. Eventually, as the sun was setting, the king stopped and said, "I came to you for answers to my questions. If you can't give, if you can give me none, please let me know so that I can return home." "Someone is running toward us," the hermit said. "Let's see who it is." 자, 가보도록 합시다. 제가 영국식 발음을 따라한다고 하지만 사실 완벽한 건 아니에요. 뭐 여러분 영국식 발음을 공부하고 싶으면은 뭐 셜록이나 해리포터 이런 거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Reading and Comprehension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hermit listened carefully but declined to respond. 자, hermit, 현자가 어땠습니까? 현자가요, 굉장히 주의 깊게 들었죠. 그런데 뭐 했습니까? Declined to respond. 뭡니까? 일 번 listened, 이 번 declined죠. 어, 답하기를 어, 거절했다. 한마디로 답을 안 한 거예요. 그쵸? 아무 말도 안 한 겁니다. 자, you must be tired. 뭡니까? 굉장히 피곤하군요. 피곤한가 보네요. 그쵸? 어, 굉장히 확실한 추, 거의 확실에 가까운, 사실에 가까운 추정을 할 때 must be tired, must be를 쓰죠. 그쵸? Must를. 왕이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Let me help you with that. 자, 어, 제가 도울게요. 라고 한 거죠. 그렇게 하면서 뭘 합니까? The hermit thanked him, handing the king his spade. 자, hermit이요.
그에게 감사를 했죠. 여기서 가리, him이 가리키는 건 누굽니까? 그렇죠. The king이죠. Handing the king, 그 다음에 king한테 어, 전달을 했어요. 뭐를요? 그의 삽을요. 삽질 대신해 달란 거죠. 자, 여기서 여기 handing을 좀 보셔야 돼요. 요게 뭡니까? 여러분이 분사구문이 쓰였다고 보시면 돼요. 자, 분사구문은 이번에 grammar point에서 다룰 겁니다. 음, 뭐 분사를 활용해 가지고요. 분사를 활용해서 이제 문장을 좀 간결하게 만드는 건데요. 주의하실 거는 요 앞에 그러면 handing의 원래 주체가 누구냐는 겁니다. Handing의 주체. Handing의 주체는 누구예요? 여기서는 생략이 되어 있으니까 the hermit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요, hermit이 그에 감사했고 그리고 and he handed the king his spade예요. 왕에게 그 spade, 삽을 건넸다라는 겁니다. 네가 대신 파렴 이겁니다. 자, 그 다음 가볼까요? The king worked for a long time while the hermit watched him silently. 자, 왕이 뭡니까? 일했죠? 얼마나요? For a long time. 굉장히 긴 시간 동안. 그쵸? 계속 묵묵히 팍 삽질한 겁니다. 뭐 할 때요? While the hermit watched him silently. 뭡니까? 그거를 현자가 계속해서 묵묵히 지켜보고만 있었다는 겁니다. 자, 지켜보고 일, 있을 동안이라고 해석하는 것보단요. 했었고 이랬다 정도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거 가보겠습니다. Eventually, as the sun was setting. 자, sun이 set하면 뭡니까? 그쵸? 태양이 지는 거죠. 여러분 그 영어권 국가 가보시면요. 해변이 있는 그런 지역 가시면은 Sunset Beach라는 이름이 굉장히 흔할 거예요. 태양이 지는 그런 해변이라는 의미입니다. Sunset. 그쵸? Sun is setting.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sun이 setting 하면서요. The king stopped and said. 뭡니까? 왕이 그만두고 이제 말을 하죠. 뭐라고 말합니까? I came to you for answers to my questions. 당신에게 왔는데 왜 왔습니까? 그쵸? For answers. 뭡니까? 답을 위해서 왔다. 뭐에 대한 답이에요? 내 질문에 대한 답을 위해서 왔다. 그쵸? 아, 질문하려고 왔는데 왜 답을 안 해주냐 이거죠. If you can give me none. 자, 네가 나에게 아무것도 줄 수 없다면. 자, 네가 줄 수 있는데 뭘 줘요? 아무것도 아닌 거죠. 영이에요. 영을 준다면. 그게 결국 뭐예요? If you can give me nothing입니다. Not, 어, not, nothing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Please let me know. 어, 알려줘라. So that I can return home. 뭡니까? 자, so that 나왔죠? 여러분, so 점점점 that이랑 달라요. 요거는요, 그냥, in, 그냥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so랑 똑같아요. So 뒤에다가 이제 문장을 가져올 때 얘기하는 겁니다. 음. 자, 그 다음 거 가볼까요? 자, someone is running toward us. 뭡니까? 자, 누군가가 우리를 향해 오고 있죠. 달려오고 있어요. 선, 그, 아, 계속 선인이랑 현자랑 헷갈리네요. 그냥 hermit이라고 얘기할게요. Hermit이 얘기했습니다. Let's see who it is. 자, 누군지 봅시다. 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페이지 백이십이 페이지에 뭡니까? 예, 파트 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또 한번 읽어볼게요. The king turned and saw a man running out of the woods. The, when the man reached the king, he fell down.
The king could see blood flowing from a large wound in his stomach. The king washed and bandaged the wound, and then he and the hermit carried the man into the hut. The man closed his eyes and fell asleep. Because he was completely exhausted, the king also lay down and slept. 가보도록 합시다. 음. 자, The king turned and saw a man running out of the woods. 자, 왕이 돌아보았죠. 돌아보았어요. 그 다음에 뭐 했습니까? 일 번 턴도 했고 이 번 했죠. 뭐 했어요? 남자를 봤어요. 어떤 남자입니까? Running out of the woods. 뭡니까? 여기서 woods를 나무라고 생각하시면 좀 곤란해요. 그림을 보셔서 알겠지만 이게 복수형으로 쓰이면요, forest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숲입니다. 자, 숲에서 달려나오는 것을 보았다. 그쵸? 지각동사, 그 다음 목적어 ing 하면 지각, 아니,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지각하다라는 의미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보셔도, 간단하게 이렇게 보셔도 돼요. Who, were. 간단하죠? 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when the man reached the king, he fell down. 뭡니까? 사람이 reach했어요. 도달했어요. 누구한테? 왕에게 도달했죠. 그 다음에 픽 쓰러졌습니다. 네, 그 다음 거요. The king could see blood flowing from a large wound in his stomach. 자, 왕은 볼 수 있었어요. 지각동사죠. 목적어죠. ing 나온 거 보이세요? 그쵸? 피가 흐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디서요? 큰 상처가 있었네요. 어디에? In his stomach. Stomach 하면요, 그냥 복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ab, ab이라고도 표현을 하거든요. 복부, abdomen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근데 뭐 stomach으로 갑시다. 음. 어, 굉장히 복부에서 큰 상처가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피가 pumping하고, 있, pumping하고 있는 거죠. 어, 위험하네요. 자, 그 다음에 The king washed and bandaged the wound, and then he and the hermit carried the man into the hut. 자, 왕이요. 씻고 뭡니까? 밴드, 뭐 붕대를 칭칭 감은 거죠. 이 어디에다가요? 상처에다가요. 왕이 대단하네요. 보통 왕은 밑에 사람들이 그냥 시켜준, 그러면 해준 대로 다 해가지고 요런 뭐랄까 붕대법이나 이런 것들 잘 모를 텐데. 그리고 피를 손에 묻힌다? 대단하네요. 그쵸? 자, 일단 응급처치를 한 겁니다. And then he and the hermit carried the man into the hut. 뭡니까? 네, 왕하고 hermit이 뭐 했어요? 그 오두막으로, 오두막으로 남자를 옮겼죠. 그쵸? The man closed his eyes and fell asleep. 눈 감았죠? 그 다음에 잠에 빠졌습니다. Because he was completely exhausted, the king also lay down and slept. 자, 그는 완전히, 자, 여러분, exhaust가요, 기진맥진하게 만들다라 그랬죠.
근데 그러면 만듦을 당한 거죠. be 플러스 피피인 거 보이시죠? be 플러스 피피. 그럼 수동태죠? 만듦을 당한 거니까 결국 내 상태는 뭐예요? 네, 지친 겁니다. 완전 기진맥진한 거예요. 삽질에다가 뭐 사람 왔는데 갑자기 사람이 달려왔는데 갑자기 보니까 피 펑펑 흘리고 있어가지고 어이구 큰일 났다면서 이제 씻겨줘야 되니까요. 그쵸? 음, 굉장히 피곤했던 것 같습니다. The king also lay down and slept. 자, 왕도 퍼져서 잘 수밖에 없었다라는 이런 의미입니다. 자, 이거 분사구문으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설명, 그 자세한 설명은 이제 다, 다음에 하겠지만은 바꿔, 바꾼 다음에 이제 형태는요, 그냥 뭐 원래는 being completely exhausted인데요. 그게 being이 생략이 되니까 글씨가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The king also lay down and slept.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알겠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 어이구, 단어 이게 잘못됐네. 자, 그 다음 페이지 단어 가보겠습니다. Stare, forgive, forgive, beg, property, come across, recognize, serve, enemy, restore 정도 있습니다. 자, stare는 빤히 쳐다보다, 응시하다, 쳐다보기, 응시입니다. 여기서 응시를 <laughs> 시험 응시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바라보는 겁니다. 시각과 관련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forgive는 뭡니까? forgive는 용서하다 또는 빚을 탕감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저도 이거는 요번에 처음 봤어요. 빚을 탕감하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Beg 뭡니까? Beg. Beg은 음, 간곡히 부탁하다, 구걸하다, 개가 구걸하시 앞발 두 개를 들다. 그래서 이거 하는 사람 뭐라 그럽니까? Beggar 해가지고 거지 또는 뭐 구걸해서 먹는 사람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자, 그럼 property는요, 크게 따졌을 때 의미가 두 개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소유물 또는 특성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재산 쪽에서도요, 특히 건물 등이나 부동산을 많이 가리키는 것 같아요. 제 체감상. 어. 자, private property 해가지고 어, 사유, 뭐 건물, 뭐 사유지, 그래가 들어오지 마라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옵니다. 자, come across 봅시다. 얘는요, 의미가 생각보다 많아요. 뭐뭐를 우연히 만나다. 아마 요거를 우리가 가장 많이 쓰게 될 겁니다. 우연히 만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만나다 할 때 meet 있죠. M E E T. 그렇죠? 그거는요, 원래 만나다라고 nice to meet you 해가지고 하기는 하는데 사실은 맨 처음에 만나서 통성명하는 그런 관계에서 meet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어, 그냥 우연히 만나다는 come across 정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해되다. 어, 그러니까 능동태인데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떤 인상을 주다, 제공하다 이런 의미로 쓰, 쓰입니다.
아마 여러분은 이걸 대부분 많이 쓸 거예요. 그쵸? 자, 그다음 recognize 뭡니까? recognize. 자, 이거는 인식하다, 알아보다, 인정하다 라는 의미가 있죠. 요 인정하다는 뭡니까? 너, 어, 내가 너를 되게 어, 너 좋은 사람으로 인정해야 할 때 그 인정입니다. 어, 타동사로도 쓰이고 자동사로 둘 다 쓰여요. 자, serve 봅시다. serve. 자, 이거 여러분이 아마 알고 있는 게 제공하다, 뭐 서비스를 제공하다 이런 식으로 많이 알고 있겠죠? 시중을 들다 있고요. 자, 음식이 몇 명에게 돌아가다. This, uh, this food serves four people 하면요. 이 음식은 사 인분 정도다 라고 표현을 되는 겁니다. 근무하다도 있죠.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어, 군인들 지나가면요. 되게 군인들의 인식이 좋아서요. Thank you for your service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합니다. 어, 근무해줘서 우리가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도 군인들 주변에 있으면요. 뭐 군바리 군바리 이러지 마시고요. 어, 굉장히 좀 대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특히 남학생들은, 남학생들도 나중에 군대를 갑니다. 어, 그러니까 군인들 너무 우습게 보지 마시고요. 우리 위해서 지켜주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감사함을 느낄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enemy. 이건 뭐 너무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뭡니까? 적이나 장애물. 장애물은 obstacle 이라는 표현이 있죠. 자, 그 다음에 restore 봅시다. restore는 뭡니까? 그죠? <laughs> 다시 저장하다 아니에요. 자, 회복시키다, 복구시키다. 원래 상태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요런 의미도 있어요. 물건이나 지위를 돌려주다. 제가 요즘에 영화를, 옛날 영화들을 많이 보는데요. 음, 뭐, 저 뭐냐, 음모에, 음모에 휘말려 가지고 조직에서 이제 퇴출당했다가 나중에 다시 자기 진범을 찾고 자신의 지위를 다시 찾는 거 있죠. 그럴 때 다 restore를 씁니다. 알겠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백이십삼 페이지 Part 원 가겠습니다. 자, when he awoke in the morning, the man, the man was staring at him. Forgive me, the man begged. I don't know you, and I have no reason to forgive you, the king replied. You might, might not know me, but I know you, the man answered. 자, during the last war, you killed my brother and took my property. When I knew that you had gone to see the hermit, I decided to kill you on your way back. However, I came across your bodyguards, who recognized me and wounded me. Although I escaped, I would have died if you hadn't saved my life. Now, my sons and I will serve you forever. 갑시다. 뿅. 자, when he awoke in the morning, the man was staring at him. 자, awoke 봅시다. Awoke 뭡니까? 깨어나다죠? 자, 자, awoke는요, 자동사예요. 자동사. 어, 자동사예요. 그냥 깨는 겁니다.
음. 자, 음, 일단 아침에 일어났더니 그 남자가 뭐 했어요? 자기 자신을 쭉 보고 있었어요. 어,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그냥 계속 물끄러미 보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Forgive me. The man begged. 뭡니까? 남자가 이렇게 간청했습니다. 어, 제 죄를 사해 주십시오. 뭐 용서를 구합니다. 이렇게 했나 봐요. 왕인 건 알고 있나 봐요. 그쵸? 그래서 왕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I don't know you. 난 당신을 모르겠소. 그리고 I have no reason to forgive you. 뭡니까? 그러니까 음, 뭐 모르니까 뭐 용서할 이유도 없는데? 이런 거예요. 문맥에 따라서 <laughs> 굉장히 좀, 어, 굉장히 좀 무서운 말인데 여기서는 어, 그냥 어, 뭘 잘못했길래 나한테 용서하는 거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the king replied. Reply가 뭡니까? 네, 답, 답하다 이런 거죠. 어떤 사람이 나한테 말을 했을 때 또는 글을 썼을 때 그거에 대해서 답하는 거를 reply라고 합니다. 넘어갈게요. You might not know me. 자, 어, 왕께서는 저를 모르실 수 있지만 저는 압니다. 그쵸? 어, the man answered. 어, 그 남자가 대답을 했습니다. During the last war, 뭡니까? 자, 예전 최근에 전투에 있어서 전쟁에서요. You killed my brother. 뭡니까? 내 형인지 동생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brother. 내 brother를 죽였어요. 그쵸? And took my property. 뭡니까? 내 재산도 빼앗았죠. 아마 뭐 봉건 헌재니까 아무래도 뭐 땅인 것 같아요. When I knew that you had gone to see the hermit. 자, 내가 알았을 때 뭘 압니까? You had gone to see the hermit. 네가 hermit을 보러 갔다는 거 알았을 때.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는 일반 과거고요. 얘는 과거 완료인 거 보이시죠? 과거 완료는 우리가 보통 뭐라고 표현을 합니까? 대과거라고 표현을 해요. 이건 들어보셨죠? 대과거가 결국은 뭡니까? 더 과거예요. 더. 더 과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알았던 시점보다 이 왕이 hermit을 보러 간 시점이 더 먼저였던 거예요. 그 일의 순서를 나타내주기 위해서 어, 과거 완료를 씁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I decided to kill you on your way back. 자, 당신이 돌아올 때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 거 갑시다. However, 하지만 I came across your bodyguards. 뭡니까? 근위병. 여기서 보디가드라 하면 좀 그렇겠죠? 근위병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왕이니까요. 자, 근위병과 맞닥뜨렸고요. 여기서 맞닥뜨렸다 정도가 괜찮겠죠. Who recognized me and wounded me. 뭡니까? 나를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나에게 상처를 입혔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그렇게 피가 퐁퐁 나왔네요. Although I escaped. 뭡니까? 내가 도망가긴 했지만, 탈출하긴 했지만, I would have died. 뭡니까? 나는 죽을 수도 있었어요. 어, 잠깐, would have pp 나오네요.
그쵸? If 나오죠. You hadn't saved my life. 내 삶을, 아, 내 삶이란다. 내 생명을 구하지 않았으면 죽었을 수도 있어요. 라는 의미죠. 가정법 과거 완료 쓰인 거 보이세요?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거. 자, 왕이 이 사람을 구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지. 그런데 구하지 않았다면 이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은 결과도 달랐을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도 가정이죠. 나는 죽었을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Now my sons and I, I will serve you forever. 이제 어, 내 아들과 음, 내가 당신을 영원히 뭐 따르겠습니다. 따르게 되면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정도 하면 되겠죠? 어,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트 투로 넘어가 봅시다. 자, pleased to have made friends with his enemies so easily, the king forgave the man and pr- promised to restore his property. After the man left, uh, the king went outside to talk to the hermit. 자, 갑니다. 야, 나와라. 음. 자, pleased to have made friends with his enemies so easily. 자, 여기도 지금 분사구문 쓰인 거죠. 음, 여기서는 어떻게 하면, 일단 해석을 해봅시다. 자, 기뻤어요. 자, please가 기쁘게 하다죠? 그럼 기쁘게 함을 당한 나의 상태는 뭡니까? 기쁜 상태죠? 기뻐요. 뭐 했습니까? To have made friends 뭡니까? 친구를 만들었어요. 친구를 만들었다는 사실에 어, 기쁜 겁니다. 근데 뭡니까? 누구와 친구가 된 거예요? 여기서 make friend with니까 누구와 친구가 되겠죠? 적과 친구가 된 거예요. 그렇죠? 적과 친구는 너무 쉽게, 손쉽게 적과 친구가 됐죠. 이건 지금 to 플러스 have 플러스 피피니까요. 완료 부정사라는 건데요. 굳이 아실 필요 없습니다. 넘어가세요. 이런 거 하나하나에 목매달고 있지 마세요. 자, 적, 적과 뭡니까? 친구가 됐는데 너무 쉽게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기뻤습니다. The king forgave the man. 뭡니까? 왕이 용서를 했죠. And promised to restore his property. 그래서 뭐 했어요? 아, 그렇구나. 미안하다. 내가 그러면은 네 재산 돌려줄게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여러분 분사구문에서 묻는 친구들이 있어요. 선생님, 그럼 이거 원래 모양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는데요. 원래는 이걸걸요. He was pleased to have made blah blah 이렇게 나올 거예요. 접속사가 이제 문제네요. 그쵸? 이런 경우는요. 앞과 뒤의 관계를 보고 하시면 돼요. 자, 기뻐서 이렇게 했다 정도 하면 되겠죠. 기뻤기 때문에 어, 이제 뭐 재산 돌려주기로 약속한 거겠죠. 그러면 여기는 as도 들어가도 되고요. since가 들어가도 되고요. because가 들어가도 돼요.
저라면 since는 as 쓸 것 같아요. because보다는요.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After the man left. 뭡니까? 남자가 이제 떠났죠. The king, 그건 되게, 야, 되게 빨리 났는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laughs> The king went outside. 자, 밖으로 나갔어요. And to, to talk to the hermit. Hermit과 이야기하러 나갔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가 어떻게 될지, 어, 그 다음엔 다, 강명희 선생님께서 다뤄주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까지 했던 내, 내용을 가지고요. 숙제를 드리겠습니다. 조금 조건이 많아요. 여러분, 요번에 시험 친 거 보니까 조건을 안 맞춰서 틀린 친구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여러분, 다른 건 모르겠고요. 조건은 꼭 맞춰주세요. 알겠죠? 자, 갑니다. Have you ever experienced forgiving others? 뭡니까? 아, 이제 미국식 돌아올게요. 자, 다른 사람을 용서해본 경험이 있습니까? 여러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Share your experience with others by writing a paragraph of it. 자, 한 문단, 한 문단 정도를 써가지고요. 어, 여러분 경험을 나눠보세요. Follow the conditions below. 자, 아래 조건들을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조건 좀 많아요. 보세요. 첫 번째, Who was the person whom you have forgiven? 네가 뭡니까? 용서한 사람은 누구냐? 그쵸? 누구? Then what did the person to do, do to you? 무엇을? 그쵸? 육하원칙 나오는 거 보이세요? 그쵸? 뭐 했는데? 그 다음에 when did it happen? 언제 일어났습니까? And when, 아, 어, 아, when 빼먹으, 죄송해요. 요거 잊으셔야 돼요. And how long did it take for you to forgive the person? 자, 용서하는데 얼마나 걸렸습니까? 그 다음은요. What was the reason you decided to forgive him or her? 자, 그 사람 용서하기로 된 계기가 뭡니까? 또는 이유가 뭡니까? 그 다음 거 가볼까요? 아이고. 자, after forgiving the person, how did you feel? 뭡니까? 용서한 다음에 어떻게 느꼈죠? 그쵸? What was the first thing the person said when you forgive him or her? 자, 용서해줬을 때 그 사람이 가장 먼저 한 말은 뭔가요? 마지막으로, What is your relationship with the person like now? 자, 지금은요, 너의 relationship, 그 사람과의 relationship이 무엇과 같냐는 겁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지금 그래서 관계가 어떤데? 라는 거예요. 용서는 했지만 여전히 소원할 수도 있죠. 음, 완전 절친이 됐을 수도 있고요. 됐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학교에서 보지 못해서 아쉬운데요. 네, 코로나 조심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그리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손재식이었습니다. 안녕.